야담 이야기.
부인은 남편에게 오늘 밤은 뜨겁게 보내자고 사정하는데, 옛날 어느 시골 마을에 소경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가는 젊은 부부가 있었습니다. 가난한 부부는 손톱발톱이 닳도록 일을 했지만 늙은 어머니 한 분을 봉양하는 것도 힘들었습니다. 하루는 남편이 아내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여보, 우리 내외가 마른 일 굳은 일 가리지 않고 애를 쓰며 벌어도 늘 그 자리가 아니겠어. 남편의 말에 아내는 맞는 말이라는 듯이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대로 지나기보다는 내가 몇 해 작정하고 타관 땅으로 돈벌이를 떠나는 게 좋을 것 같소. 그동안 당신이 고생스럽지만 혼자 어머니를 모실 수 있겠소. 부모의 봉양을 위해 돈을 벌어오겠다는 남편을 아내는 말릴 수 없었습니다. 아내도 남편의 뜻을 따라주었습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운수가 트이면 밭이라도 생길지 모르지 않겠습니까? 아내는 남편에게 어머니 걱정은 하지 말라 당부했습니다. 집 걱정은 조금도 말고 몸 편히 지내시다가 오세요. 설사 돈을 못 벌었다 해도 괜찮으니 염려 마십시오. 남편은 아내의 마음 씀씀이에 감동해 눈물이 날 지경이었습니다. 부인은 남편에게 오늘 밤은 뜨겁게 보내자고 사정했습니다. 다음날 남편이 일을 위해 집을 떠나고 아내는 시어머니를 모시고 남의 집 드난살이를 하며 근근득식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아내는 타지에서 고생하고 있는 남편을 떠올리며 본인도 열심히 일을 했습니다. 낮과 밤 따로 없이 방아품, 빨래품, 길쌈품 모든 일이 있으면 닥치는 대로 해주었습니다. 일을 도와준 주인집에서 죽이든 밥이든 끼니를 때우라고 내어주면 그대로 집으로 가지고 와서는 시어머니를 극진히 공대했습니다. 아내는 정성스럽게 시어머니를 봉양했는데도 불구하고 시어머니는 몸이 여위어갈 뿐이었습니다. 건강이 나빠진 시어머니는 결국 바깥 출입도 하기 힘들 정도까지 되었습니다. 시어머니에 대한 걱정으로 아내의 근심은 태산 같았습니다. 더군다나 집에 남편까지 없으니 이 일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아내는 막막한 심정이었습니다. 약을 쓰고 싶어도 돈을 융통할 데가 없으니 답답할 따름이었습니다. 남편을 어떻게 본단 말인가. 아내는 혹시나 시어머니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면 이후에 남편을 무슨 면목으로 볼 수 있을지 참담한 심정이었습니다. 아내는 앞을 보지 못하는 시어머니 앞에 앉아서 홀로 말없이 눈물을 흘리고는 했습니다. 부탁드립니다. 어머니 건강하셔야 해요. 아내는 시어머니의 손을 잡고 속으로 기도를 하고는 했습니다.
아내는 이 사람 저 사람을 찾아다니며 시어머니의 병에 좋은 약이 무엇인지 찾으려 애를 썼습니다. 다수의 사람들이 몸이 허약한 체질에는 지렁이가 좋다고 써보라 권하기도 했습니다. 아내는 지렁이가 허약한 사람에게 좋다는 말에 눈이 번쩍거렸습니다. 돈도 들이지 않고 보신약을 쓸 수 있는 것은 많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날부터 아내는 지렁이를 잡으러 집을 나섰습니다. 지렁이가 있을 만한 습한 곳을 찾아 산을 뒤지고 다녔습니다. 아내는 지렁이를 잡아서는 먼저 맑은 물에 담가 속을 개워내게 한 다음 손톱으로 배를 쪽쪽 훑어버렸습니다. 그 후에는 깨끗하게 씻어서 뽀얀 국물이 우러날 때까지 끓여서는 시어머니의 상에 올려주었습니다. 시어머니에게 드리기 전 아내는 정성 들여 끓인 지렁이 국물을 먼저 맛을 봤습니다. 지렁이를 끓인 것인데 맛은 고소한 것이 제법 고기 맛이 나기에 시어머니에게 대접을 해드려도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았습니다. 이걸 어디서 난 것이냐? 시어머니는 놀라서 물었습니다. 집안 사정이야 뻔한데 어떻게 고깃국을 가져온 것인지 놀랄 따름이었습니다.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어머니. 아내는 차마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얘야, 내가 먹기는 달게 먹는다만 내가 이 고깃국을 얻어오느라 고생이 오죽했겠니. 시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말을 이었습니다. 내가 고생하는 것을 생각하면 내가 얼른 죽어야겠는데. 시어머니는 며느리 고생을 생각하면 가슴이 아파 말을 제대로 잇지 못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말에 아내도 가슴 아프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지렁이가 보신약으로 좋다고는 하나 시어머니를 속인 것만 같아 미안했습니다. 어머니 오래도록 건강하셔야 합니다. 내가 무슨 돈이 있어 고기를 사왔단 말이니. 시어머니가 재차 물어오자 아내는 거짓을 꾸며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주인집에서 고기를 사다가 발라낸 뼈를 가져와서는 깨끗이 손질해서 끓인 거예요. 맛이 있으면 앞으로도 그런 걸 가져와서 끓여드릴게요. 시어머니는 반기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랬구나. 우리 같은 신세에 이렇게 고기 맛을 어찌 볼 수 있겠니? 다음에도 남들이 버리는 게 있으면 가져오너라. 맛이 좋으니 너도 맛을 보고. 시어머니는 아내의 대답에 마음 놓고 고깃국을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날 이후로 아내는 매일 같이 빠지지 않고 아침 저녁으로 지렁이를 잡아 시어머니를 대접했습니다. 얼마 동안 지렁이국을 먹은 시어머니는 점점 건강이 좋아지게 되었고 문밖 출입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달이 몇 번 바뀌면서 피골이 상접했던 시어머니의 얼굴에는 살이 포동포동하게 올랐습니다. 시어머니의 얼굴에 깊었던 주름도 펴졌습니다.
그리고 신비한 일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이 뿌옇게 되면서 형체가 아른거리더니 점차 또렷하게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눈은 가려졌던 백세가 걷히는 듯이 앞이 환해졌습니다. 얘야, 내가 앞이 보이는구나. 시어머니와 아내는 서로 부둥켜 안고는 울며불며 어쩔 줄을 몰라 했습니다. 이때부터 시어머니는 집안일을 돌보고 아내는 더욱 부지런히 품을 팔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5년의 세월이 지났을 때였습니다. 타지로 돈을 벌기 위해 나간 남편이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남편은 눈을 뜬 어머니를 대하자마자 마치 꿈을 꾸는 기분에 어리둥절했습니다. 어머니와 아들은 서로를 품에 안고는 기쁨에 목이 메어 흐느낄 뿐이었습니다. 얘야, 내가 너를 낳고 산후조리를 온전히 할 수 없게 되어 그만 눈이 나빠지다 석 달 만에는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던 것이다. 그러니 너의 얼굴을 어찌 볼 수 있었겠니? 그런데 내가 밝은 천지를 다시 보고 너의 얼굴을 보게 된 것은 모두 며느리의 덕분이구나. 시어머니는 아내에 대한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의 말에 아들은 감격한 나머지 아내 앞에 무릎을 꿇고 절을 했습니다. 더욱 사이가 돈독해진 부부는 아들과 딸을 낳고 어머니를 모시고 오래도록 행복하게 지냈습니다. 며느리의 지극정성이 시어머니를 살렸네요. 이런 지극정성이니 남편이 부인에게 절까지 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지렁이국이라 하더라도 몸에 좋다면 무엇을 못할까요? 그런데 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이라면 가능하실까요? 시어머니를 위해 가능하다고 하시면 그분께 큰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